자, 우리 요한일서 사 장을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성경 전체가 얘기하고 있는 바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는 너무 방대한 부분이죠. 어, 그 중에 좀 짤막짤막하게라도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조금 살펴봄으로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데 그런 하나님께 하나님을 거역했구나. 이게 우리가 죄의 끔찍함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죄가 얼마나 끔찍하느냐. 성경에서 죄는 하나님을 거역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면 알수록 그 하나님 앞에, 그 거울 같은 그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의 죄의 실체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하는 그 부분으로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육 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요한일서 사 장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 곧 어, 그분의 존재와 그 본성의 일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실 뿐 아니라 사랑 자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참된 사랑의 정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모든 참된 사랑이 어, 그 사랑의 궁극적인 원천인 그분에게서 나옵니다. 예, 모든 참된 사랑은 어, 사랑의 궁극적인 원천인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 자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한 것은 어, 그런 의미로 성경에서 아주 좀 다양하게 이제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 그 표현을 살펴보기 전에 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우리뿐만 아니라 사실은 만물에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 천사들, 그리고 사람들, 그리고 짐승들까지 행복하고 유익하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창조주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요나서의 배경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어, 요나서에게, 요나에게 우리 주님은 어, 말씀하십니다. 저 니느웨로 가서 저들에게 어, 회개할 것을 명하라고 외치는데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한 것을 어, 요나가 원치 않았거든요. 예, 정말 자기 민족을 가장 억압했던 그 나라의 수도였기 때문에 어, 아예 이제 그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도 이제 다른 데로 도망치잖아요. 그런 내용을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극적으로 물고기 뱃속에서 어, 살아나게 되죠. 어, 하나님 피해서 도망치다가 풍랑을 만나게 되고 어, 결국 거기 만나 그 풍랑 만난 사람들이 제비 뽑아서 이 풍랑의 원인이 뭐냐, 그 제비 뽑았는데 이 요나가 걸린 겁니다. 요나가 이실직고를 하고 요나를 바다에 빠뜨리니 바다가 잠잠해졌습니다. 빠졌던 바다에 빠졌을 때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키게 되죠. 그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을 있게 됩니다. 그 안에서 통회 자복하는 그런 어, 회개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흘 후에 물고기가 물, 어, 이렇게 요나를 토하, 토해내게 됩니다. 그런 극적인 살아남 이후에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니느웨 성읍들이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고 회개하는 일이 벌어지죠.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오히려 요나는 더 싫어합니다.
보십시오 하나님, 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렇게 회개할 것 같아서 내가 그랬, 그랬다면서 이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주 떼약빛이 이렇게 내리칠 때 요나가 이렇게 잠시 이렇게 박넝쿨에 이렇게 어, 그 빛을 피해서 이렇게 쉬고 있는데 하나님이 벌레를 보내가지고 그 박넝쿨을 막 갉아먹게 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박넝쿨이 사라졌잖아요. 그 요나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죽기를 어, 요구합니다. 어, 그 힘들었던 모양이죠. 요나서 사 장 팔 절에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이렇게 막 이렇게 짜증 비슷한 걸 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예, 막 이렇게 옳, 옳, 옳습니다. 이렇게 막 따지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막능, 박넝쿨을 아꼈거든. 그러면서 십일 절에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기를 반대하고 어, 하나님을 어, 떠나 있는 원수 같은 사람들이 십이만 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살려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축도 소중히 여긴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이 대목에서 얼마나 창조의 사랑의 창조주이심을 어, 보게 됩니다. 어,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 죄인들이잖아요. 어, 그들조차 또 심지어 짐승들조차 행복하고 유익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이 면면히 깔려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 단어로 이제 표, 표현됩니다. 어, 선하시다라고 하는 표현, 긍휼이 많으시다고 하는 표현, 자비롭다고 하는 표현, 인애가 크시다고 하는 표현, 노하기를 더디하신다고 하는 표현, 뭐 이런 표현들로 성경은 많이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잠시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랑의 하나님에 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시편 백사십오 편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 도다. 우리 하나님은, 그 사랑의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모든 것에 모두에게 선하시며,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모두에게 선하시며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어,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야고보 일 장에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하나님에게서 나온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다 부어주십니다. 백사십오 편 오늘 읽었던 구 절 바로 위에 팔 절에 보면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이렇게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고 인자하심이 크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그렇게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인자하심이 크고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이 백사십오 편 팔 절과 비슷한 구절 두 구절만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일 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극렬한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설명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의 아버지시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위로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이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됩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렇게 다양한 표현으로 이해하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더 조금 구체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두에게 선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선하시게 행동하셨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습니다. 우리를 긍휼하게 여겨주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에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의 죄대로 갚으셨다면 우리는 벌써 지옥불의 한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예, 우리 주님이 또 우리를 오래 참으시지 않으셨다면 여전히 우리는 지옥불 신세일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런 모습으로 있을 수 있는 것, 예, 이런 모습으로 있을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예, 우리가 찬양을 자주 하듯이 우리가 호흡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고, 우리가 가정을 이룰 수 있고, 아니면 누군가의 도움을 줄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귀중한 곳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 예배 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쨌든 이 마지막 때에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 수 있겠다, 그런 마음에 결단하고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비로우신 그분이, 인자하신 그분이, 아, 그분이 우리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풍성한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 이 장에 에베소 이 장에 사 절에, 사 절에 에베소 이 장 사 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하나님은 긍휼에 풍성하시다고 얘기하면서 동시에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냐면 그 큰 사랑으로 사랑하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와 무관한 어떤 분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건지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신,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아들 죽이시고 대신 나를 살리신 바로 그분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가고 있습니다. 우린 반드시 그분을 알아야 돼요. 그분이 우리의 원인이기도 하고 타락한 우리를 건져내신 그 구원의 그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큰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예, 그분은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인자가 많으신 분이시고 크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베푸시는 분이시고 우리 모두에게 선한 일을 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또 출애굽기 삼십사 장 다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예.
십계명의 두 돌판 어, 그 받는 어, 그 장면 중에 삼십사 장 육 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습니다. 또 동시에 노하기를 더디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예, 분노하시되 더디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오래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그 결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베드로후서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삼 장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표현이 또 이렇게 나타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실 뿐만 아니라 사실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할 수 있으면 다 회개하기를 바라신다. 예. 어, 요거하고 좀 연결되는 구절인데요. 에스겔 십팔 장에 보시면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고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연결되는 구절이 에스겔 십팔 장입니다. 에스겔 십팔 장 이십삼 절에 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겔 십팔 장 이십삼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삼십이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악인이 죽는 것 주님이 기뻐하지 않고 악한 길에서 돌이켜 생명 얻는 거 그거 기뻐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신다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사랑 자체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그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다. 천사들을 사랑하시고 어, 짐승들도 사랑하셨지만 특별히 우리 죄 많은 인간들, 우리를 사랑하신다. 아, 그 모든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 모든 선한 것으로 행동하셨고 우리 은혜를 많이 베푸셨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고 어, 자비를 많이 베푸셨고 인자를 많이 베푸셨고 어, 우리를 어, 노하기를 더디하셔서 아무도 멸망치 않기를 원하시고 악한 자가 어, 죽는 것 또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고 어, 긍휼 많으신 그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에 관한 표현들이 이렇게 성경은 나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신지에 대해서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 속죄를 위한 화목제물로 자기의 독생자를 허락하신 하나님에게서 그 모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부터 십 절이 사실 그 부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잠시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부터 십 절, 아까 읽었던 본문 중에 팔 절부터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의 하나님이냐라고 하는 것을 가장 극명하게 나타난 부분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다른 말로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죽음에 내줬다는 거예요. 예, 참된 사랑은 속죄를 위한 화목제물로 독생자를 허락하신 하나님, 바로 이 하나님을 통해서 그 사랑이 극명하게 드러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큰 대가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큰 대가를 치르셨는데 사실 이것은 뭘 뜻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지극히 크냐라고 하는 것을 뜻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죄가 얼마나 지극히 사악하는 것이, 사악하냐라고 하는 것을 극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사실입니다.
우리 죄가 얼마나 사악한 것이냐, 얼마나 도대체 큰 것이냐, 독생자가 죽지 않으면 안 될 만큼 크다라고 하는 것이 이 끔찍하게 드러나는 것이고, 또 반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생자를 줘서 우리를 건져낼 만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러면 십자가는 이것을 너무나 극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이렇게 끔찍하게 보시는데 우리는 그 죄를 어, 대단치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속이는 자 사탄이 가장 중요한 것을 계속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얼마나 우리 죄가 끔찍한지에 대한 실체를 나타낼 뿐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죄를 처리하기 위해서 자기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성경 전체가 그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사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여전히 그냥 단칼에 영원한 지옥불의 한 중앙에 앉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여전히 지금 존재하고 있는 것이고, 예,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은혜로 지금 주님의 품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이 가장 정확하게 가장 선명하게 드러난 사건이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이신 그 사건입니다. 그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의 사랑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는 뭐냐면 이 사랑의 하나님을 대적한 겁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아, 사랑을 베푸신 그 하나님 앞에 정면으로 그 모든 것을 거절하는 행위입니다. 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사랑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를 베푸신 그 모든 사랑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등을 돌리는 것이 바로 그것이 죄라고 하는 것의 끔찍한 실체입니다. 여러분, 어, 철이 없을 때 어, 부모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 예, 행하셨던 어, 그분, 그분들의 사랑을 우리가 잘 모릅니다. 철이 없었기 때문에. 하지만 나이가 좀 들고 우리가 어느덧 그 부모의 자리에 섰을 때 어, 우리 부모님들도 지금 내가 하는 것처럼, 내가 내 자녀들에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고 조금씩 조금씩 철이 들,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바로 우리라고, 어, 아들을, 아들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대신 살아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한 사실을 가슴으로 알아야 될, 예, 최고의 수혜자입니다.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또 하나 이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 그분을 거역한 그 죄의 끔찍한 실체를 알게 되는 그런 은혜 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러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우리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우리 가슴이 뛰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바로 내가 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비로소 그 말이 이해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사랑의 하나님을 거역한 것이 바로 내가 지었던 그 죄의 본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 죄를 극도로 미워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십여 분 정도 우리 간절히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아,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께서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주셨는 줄 믿습니다. 그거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복음 가득한 교회를 하나님께서 더욱 든든하게, 예, 복음으로 더욱 든든하게 세워주시기를 우리 간절히 기도하고, 한 십여 분 정도 기도하고 나서 찬양이 끝이 나면 아, 제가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